42장 읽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42장에 무엇을 보셨나요? 41장에서부터 시작된 유다 내부의 반란과 그 진압의 내용. 이스마엘이 그 유다 총독 그달랴를 죽였고 그에게 속한 자들을 죽이면서 남은 자들은 사로잡고 암몬 자손에게로 가려 했다. 맞아. 그들은 사실 애굽으로 가려고 했죠. 그죠? 그때에 예레미야에게 충언을 했던 요하난과 군 지휘관들이 그 이스마엘을 추격하자 이스마엘은 이제 다 내버려두고 8명만 데리고 암몬으로 도주를 했다 그랬습니다. 42장에서 요하난은 예레미야에게 나와서 이제 축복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요하난이 그때부터 이제 남은 자들의 인도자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그 날이 한 열흘쯤 지난 후에 예레미야에게 계시하셔서 대답을 줍니다. 바벨론 왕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너희를 구원하리니 두려워하지 마라. 애굽으로 가려 하면 잘못된다. 애굽으로 가지 말라 경고합니다. 이 요하난은 지금 그 지도자가 되자마자 다시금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으로 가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 43장에서 보면 그 경고의 말을 듣지 않는 거죠. 그 말을 들었던 아사랴나 또 요하난 또 그들을 뭐라 그래요? 오만한 자들 이렇게 말하죠. 오만한 자들, 하나님에게 불손하는 자들, 불순종하는 자들, 그들이 이제 예레미야를 향해서 내가 거짓말하는 거지 그러죠. 3절은 그렇게 말해요. 네리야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해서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려고 하는 거지. 바벨론으로 붙잡아가게 하려는 거지. 그러네. 그러니까 예레미야를 친바벨론 파로다가 그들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왜죠? 바벨론에게 순복하라 그러니까. 바벨론에 포로되면 거기 가서 잘 살라 그러니까. 근데 그건 누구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는 순종하는 자 되어져야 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는 거죠. 바룩의 모략이다 그랬어요. 바룩은 누굴까요? 여기 보면 바룩을 네리야의 아들 그래서 네리야의 아들, 명문 출신이면서 예레미야의 벗이었어요. 45장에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만은 예레미야서를 기록한 자였어요.
참으로 이렇게 좋은 친구가 예레미야에게 있었던 것 참 감사할 일이죠. 그러나 이 요하난은 본래부터 애굽으로 가려고 결심을 했었던 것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4절부터 7절 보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도전합니다. 유다 땅에서 살던 백성들, 예레미야, 바룩까지 거느리고 그렇게 되어 있는데, 그 거느린다는 단어가 사로잡아 간다는 단어예요. 6절 볼까요? 6절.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네리야의 아들 바룩을 거느리고, 거느리고 라카흐라는 뜻인데, 라카흐라는 단어인데 사로잡았다, 사로잡았다 이런 의미예요. 결국은 그들이 애굽으로 가려고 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불구하고 그들은 애굽으로 잡혀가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들이 애굽의 다바네스에 이르릅니다. 그죠? 7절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치 아니하기 때문이다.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다. 그랬어요. 8절에 뭐라 그러죠? 9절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에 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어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이게 이제 행위로 말하는 예언이에요. 그런 돌들을 여러 개를 가져다가 축대 위에다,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었다. 그랬어요. 감추인 것은 곧 드러나겠죠. 머지않아 이루어질 것을 얘기하는 건데 어떤 내용이죠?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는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애굽에 들어와서, 그죠? 애굽의 왕좌에 서게 될 것이며 바로 거기에 큰 장막을 그들 위에 친다, 그들을 통치한다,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요, 가만히 이제 그들에게 일어나는 일이 이제 15절부터 17절까지 쭉 일어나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뜻과 사람의 뜻 그 관점이 얼마나 다른가를 볼 수 있으셔야 돼요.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되어가거나 또 바벨론 왕을 섬기는 삶과 애굽에 내려가 애굽 왕을 의지하는 삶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바벨론도 가나안 땅은 아니고요. 애굽도 가나안 땅은 아니에요. 그죠? 모두 다 큰 의미에서 하나님의 대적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 보면은, 보이는 이들의 눈에 보면, 세상적 안목으로 보면 바벨론이나 애굽이나 유다 땅은 아닌 거예요. 아니, 유다 땅 자체도 하나님이 일찍이 약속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아닌 거예요. 어디에 살든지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그들을 애굽으로 내려가지 마라라고 한 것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기필코 바벨론의 공격에 맞서려고 애굽과 짝해서 애굽을 등에 삼고 그 바벨론을 쳐부수고 그 가나안 땅을 회복하려고 하는 인간의 생각이 그들 속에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면 어디에서 어떤 상황에 처하게 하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면서, 아, 인간이 얼마나 죄인인가, 얼마나 악할 수 있는가, 내가 그 악한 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구나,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구나. 그 자기 부인의 삶으로 하나님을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걸 원해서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에게 가장 적절한 환경으로 인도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이걸 볼 줄 아는 사람들, 이걸 느끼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가 영적인 생명이 있는 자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 아하난이 이끄는 자들, 아하난은 기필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애굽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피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이제 도구로 쓰는 거예요. 또 도구로 써서 애굽을 쳐부수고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고요. 또 그렇다면 바벨론으로 간 사람들은 어떨까요? 바벨론에도 영원히 거기서 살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기에다가 70년 동안만 맡겨두시면서 그 70년의 환경 속에서 뭘 깨달으라고요? 여기가 우리가 살 곳이 아니구나. 우리가 살 곳은 아버지의 집이구나. 아버지가 약속한 곳이구나. 그거 깨닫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25장 11절에서부터 14절에서 그렇게 약속했죠. 우리 한번 가볼까요? 25장, 예레미야서 25장 다 잊어버렸죠. 지나가서, 그죠? 11절부터 보겠습니다. 25장 11절 뭐라고 되어 있죠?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의 땅을 그 죄악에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그죠? 어디가 생각나죠? 창세기 15장이 생각나야 되죠. 그죠? 창세기 15장에서는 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들이 이방 나라에서 400년 동안 나그네 노릇할 거다. 그리고 400년이 지나면 내가 그 땅을 이제 징계하고 거기서 내 백성이 나오게 할 거다. 하나님은 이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시작은 물론 그들의 죄예요. 그 애굽으로 들어가는 그들의 죄를 범하죠. 또 바벨론으로 들어가게 된 원인도 그들이 하나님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 죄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애굽의 430년, 바벨론의 70년을 성도들의 이 세상의 삶으로 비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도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이게 타락한 인생들의 이 땅의 삶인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어디에 세우시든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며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애굽은 그럼 왜 하나님이 징계하시겠다 그랬는지 아세요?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자, 예레미야서 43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죠? 왜 그들이 징계를 받고 왜 그렇게 망해야 된다고요? 우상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자, 우상숭배, 무엇이 우상숭배죠? 무엇이 우상숭배입니까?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가 배웠죠. 그죠? 십계명을 통해서 여러분 생각해 본 적이 있죠. 첫째 계명 뭐예요? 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내가 이 우주와 만물을 창조한 신이며 이 땅의 모든 자들을 섭리하는 신이며 이 땅을 경륜을 하는 목적을 가지고 이끌어가는 신이다. 두 번째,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섬기지도 마라. 그 우상이 뭐예요? 나를 우상으로 만들지 마라 이거예요. 하나님을. 우상이라는 건 내가 중심이 되어져서 힘이 좋고 강한 자가 나를 돕도록 만들어가는 것. 이게 바로 우상숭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크심을 너를 돕고 있다고 생각하지 말아요. 이건 굉장히 차원 높은 이야기예요. 보통 신앙생활을 시작하면 우리는 다 무슨 생각을 하고 나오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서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내가 더 나아지는 이것을 가지고 나와요. 그런데 조금 더 하나님을 알고 나면 그분이 얼마나 크신 분이며 얼마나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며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 분이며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분, 이 환경도 그분이 내게 만들어 주신 분인 걸 알 때 우리는 거기서 내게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옮겨주세요가 아니라 이러한 환경을 통해서 나를 만들고 계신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인생을 맡기면서 그 환경 속에서 비록 힘들지만, 비록 고통이스럽지만, 때로는 비록 포로 되어져 있지만, 식민지 되어져 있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순종이고 하나님이 이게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 속에서 자꾸만 힘을 빼내는 거예요. 그래야 마지막에는 하나님 옳습니다. 난 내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군요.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로 들어가요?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로 인도하고 있는데 우리는 거기서 그냥 내가 더 강한 자 되어지고 더 나은 환경이 되어지기를 원하는 것. 이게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있네요. 그건 불신자들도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아주 쉬운 말로 말하면 불신자, 사단의 속성이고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의 속성일 뿐인 거예요. 새 사람은 이걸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곳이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에게 허락한 그 환경 속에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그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는 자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죠.
이제 하나님은 애굽을 치려고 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우상 숭배하고 있기 때문에. 골로새서 3장 5절에서는 그랬죠. 우상도 뭐라고요? 탐심도 우상숭배라고요. 거꾸로 말했네요. 탐심 자체예요. 내가 잘 되고 싶고 나를 세우고 싶고 내가 중심이 되어서 행복하고 싶은 나의 일, 나의 명예, 나를 위하여서 어떤 힘센 자를 이용하려고 하는. 여러분, 이건 기독교의 신앙이 아닙니다. 이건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이라고 하는 분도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를 도우시면 그분을 내 하나님으로 모시려고 하는. 아니요. 우리는 나는 먼지만도 못한 존재인 것을 인식하고 그분의 계획 앞에서 항복하고, 자기 부인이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로 항복이고 자기 부인인 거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바벨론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를 만드는 도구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나를 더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 힘들게 하는 걸 통해서 뭐 하라고요? 아, 내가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구나. 내 자존심도 살아있고 내 욕망도 살아있고. 연세 드시면 그거 다 없어지죠. 그죠? 왜요? 그게 하나님이 일하신 거예요, 그동안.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편안히 들어가실 그날을 우리는 소망하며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지가 어디예요? 이 세상 아니잖아요. 젊었을 때야 이 세상에서 남보다 한번 잘 살아보려고, 그죠? 뭔가 한번 이루어보려고 그렇게 해서 세워갑니다마는 이제 연세 들면서 깨닫는 것, 그렇게 애쓰고 애썼던 것 결국은 뭐예요? 다 내 것이 아니에요. 다 내 것이 아니에요. 이 세상 떠날 땐 더더군다나 그건 다 내 것이 아니에요. 바로 우리는 거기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들 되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우상으로 삼았던 것들, 너 자신과 함께 세상의 물질, 명예, 권세, 심지어는 나 자신까지도 뭐 하게 돼요?
이 세상과 함께 망하고 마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지금 여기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12절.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상을 불사르리라 하여. 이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요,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서 느부갓네살은 애굽보다 더 나은가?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 받았을 뿐이에요. 이것이 우리 세상의 삶이에요. 이것을 아는 사람은 이 세상의 어떤 것과 어떤 것을 비교하지 않게 돼요. 비교하는 것, 이 세상의 원리예요. 잘나고 못난 것, 세상의 원리예요. 우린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니까요. 예. 마지막 완성되어져서 들어가는 것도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라니까요. 내가 뭘 했기 때문에 하늘나라에 가서 내가 이런 걸 받을 거야. 그것도 아직 내가 살아있는, 아직 자기가 부인되지 아니한, 어떻게 말하면 믿음 없는 사람의 표현인 거예요. 연세 드시면 이제 다 경험하잖아요. 그게 다 내가 쥐고 있었던 것이 내 것이 아니었던 것. 내 힘이라고 생각했던 것도 내 것이 아닌 것. 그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하나님과 동행을 사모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자기가 부인되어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돼요. 내가 이것도 해야지 저것도 해야지 10년 후에 20년 후에 아무 소용없어요. 이 땅을 살아가는 삶치고는 그런 계획이 없으면 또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 사람들은 그걸 있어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게 내 맘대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아는 사람들, 그가 성도예요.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만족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걸 누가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그죠? 그 사람들이 환경에 적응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더 나아가서 증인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물질이 없어도 당당할 수 있어야 돼요. 네.
건강이 좋지 않아도 당당할 수 있어야 돼요. 죽음 앞에 임박해서도 세상 사람들 앞에 정말 비굴한 모습 보이지 않는 이런 담대함, 흔들림이 없는, 두려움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는 뭐가 없어요? 두려움이 없어요. 여러분들 그 속에 들어가셔서 사는 것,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는 바벨론에 가서 바벨론을 섬기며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완전히 바벨론에 빠져서 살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 속에서 그 과정을 거치면서 누구를 알라고요? 하나님을 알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요. 오늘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직도 이 세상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이 새벽에 눈을 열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 것을 느끼면서 그 하나님과 손잡고 하나님이 허락한 그 환경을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시편 23편은 그렇게 말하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이 세상 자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믿습니까? 그 믿음 가운데 굳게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이라고 하는 땅에 느부갓네살이라고 하는 왕 밑에 밀어넣으시면서 거기서 70년을 지내다가 돌아오거라. 70년의 세월 속에서 죄가 무엇인지 인간이 무엇인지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을 깨달아 알아. 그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지. 내 생각에는 애굽으로 가는 것이 더 낫겠다. 내 판단은 이것이 더 낫겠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 도전하고 싸우다가는 애굽과 함께 애굽에 들어간 자들이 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 꼴을 만나게 되고 말 텐데, 하나님 우리에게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셔서 매일 매 순간을 이건 아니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지. 그래서 주어진 환경 속에서 환경에 잘 적응하며 그 속에서 사명자의 삶을 살며 그 속에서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진리와 생명으로 우리 속에 더 충만케 하셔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의 삶, 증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순간순간마다 시간마다 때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음을 누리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